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순천 선암사 부지에 건립된 야생차 체험관을 철거하라며 조계종이 순천시를 상대로 낸 소송의 파기환송심에서 재판부가 각하 판결을 내렸습니다. 조계종은 지난 이천칠 년 순천 선암사 부지에 건립된 전통 야생차 체험관은 등기권자의 허가 없이 세워진 불법 건축물이라며 순천시를 상대로 체험관 철거를 요구하는 소송을 냈습니다. 그러나 지난 칠월 이십일 광주지방법원은 파기환송심에서 조계종 선암사가 등기상 당사자의 능력이 없어 소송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며 각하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국실담법자연구회 창립 기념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인사동 한국미술관에서 실담자 약 팔십이여 점이 전시된 가운데 회장 법헌스님은 실담법자의 홍포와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실담법자 연구로 후학들이 이를 전승해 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총무원장 홍명스님은 격려사를 통해 오늘 실담자 전시회를 통해 실담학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깊어지고 실담자가 단순히 회화적인 요소를 넘어 진언의 본래 의미를 밝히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태고사 인수불사 성금이 속속 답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중앙승가강원 총동문회와 무량사 주지 월주스님이 각각 일천만 원을, 봉황사 대석스님이 이천만 원을, 송덕암 동우스님과 상덕사 송암스님, 용문사 강림스님이 각각 이백만 원을, 비룡사 효봉스님과 삼세암 거진스님, 반야사 지웅스님이 각각 일백만 원을, 법력스님과 서화진보살이 각각 삼십만 원을, 광림사 보림스님과 원광스님이 각각 이십만 원을, 무심스님이 십만 원을 태고사 인수성금으로 보내왔습니다. 한편 송덕암 주지 동우스님은 총무원에 백오십만 원 상당의 대중공양 보시를 하고 총무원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전북교구 종무원이 전주 덕진공원에서 주최하는 연꽃축제에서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북교구 종무원장 진성스님은 격려사를 통해 시민들이 즐겨 찾는 덕진공원에서 연꽃을 주제로 축제를 갖게 돼서 기쁘다며 행사 준비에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한편 이날 나눔 봉사활동은 약 일천 명분의 비빔밥과 떡볶이 보시로 치러졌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